안녕하세요, 알씨라이프입니다. 여러분들께서 요즘 관심 있어 하는 AR 드론입니다. 자, AR 드론을 아예 뜯지도 않고 우리 회원님께서 이제 처음부터 끝까지 이제 보고 싶다 하셔가지고 이렇게 찍습니다. 자, 앞면과 뒷면, 자, 설명서 돼 있고요. 제가 번개처럼 세팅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잠깐 잡아주셔야지 제가 이거를 뜯을 수 있거든요. 이거 잡을 수 있어요? 응. 바빠시구나. 그래도? 그러면 잠깐만, 이거 잡아주실 분 고객하고 통화해야 돼요? 우리 저 카메라 감독님 잠깐만 더 하세요. 우리 감독님 아무래도 네, <laughs> 앵글 잘 손이 좀 지저분하기 때문에 양해 좀 해주세요. 제가 손이 조금 지저분합니다. 손이. 자, 여러분들 보면은 에알드론 이걸 처음부터까지 다 바꾸고 동영상을요. 아주 멋진 뭐 세팅하는 곳에서 이게 딱 뜨더라고요. 그쵸? 근데 저희 뭐 또 알씨라이프는 또 리얼하게 실제적으로 매장에서 제가 뜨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자, 딱 뜯고. 자, 최초 포장을 뜯으시면 이제 이렇게 돼 있을 겁니다. 제가 요거를 몰랐거든요. 요거 여기 으라고 써있죠. 으. <laughs> 자, 헬기장인데 으. 이게 착륙장이에요. 얘한테 인식을 하더라고요. 예. 으가 아니라 착륙장입니다. 그 다음에 자, 이렇게 보시면은 펠라가 있어요. 펠라 색깔 보이시죠? 펠라 색깔 있습니다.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펠라가 네 가지가 있어요. 색깔 블루, 그 다음에 오렌지, 자, 오렌지 혀 굴리면 안 돼요. 자, 오렌지, 그 다음에 빨간색, 자, 빨간색, 자, 빨간색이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 보실까요? 자, 배터리가 하나, 그 다음에 배터리가 두 개 들어있어요. 이 안에 하나 있어요. 그 다음에 충전기, 그 다음에 충전기 옆에 보시면요, 이렇게, 자, 보세요. 자, 날리는 거는 따로 날릴게요. 이건 일단 설명만 하는 거니까. 그리고 이 코드들이 있는데 돼지코들이 되게 틀려요. 사이즈가 뭐 미국산 돼지코, 뭐 한국산 돼지코, 그 다음에 중국산 돼지코 여러 가지인데, 여기 한국산 돼지코는 약간 도톰하죠. 이렇게 도톰한 코를 충전기에다가 딱 넣어가지고 딱 돌려요. 착 돌리면은 딱 들어갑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220V 집어넣은 다음에 이거를 아래쪽으로 해서 이렇게 싹 집어넣으면 충전되는 거예요. 이렇게 딱 넣습니다. 탁 소리 나죠? 딱딱 소리 났죠? 그럴 때는 눌러가지고 딱 빼면 빠지고요. 이렇게 배터리가 하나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안 또 들어있을 거예요. 자, 기본 설명서가 있는데요. 이런 설명서가 좀 어렵더라고요. 근데 저는 동영상을 보고 습득을 했기 때문에 바로 세팅 하나 보여드릴게요. 자, 이거는 무엇일까요? 자, 이거는 설명서입니다. 설명서들이 들어있고요. 기본적인 설명서 말고도 이렇게 약간 공구들이 들어있거든요. 공구. 자, 공구 들어있는데 요거는 여기 보시면 날개 색깔 바꿔 낄 때 필요한 것들이에요. 자, 색깔 주황색하고 이렇게 파란색하고 되어 있기 때문에 야간에 굴릴 때 앞뒤를 할 수 있고, 보면은 한글 설명서도 있습니다. 한글 설명서. 한글 설명서 어디냐 하면은 여기 있다. 한글 설명서. 자, 보시죠? 빠른 시작 안내서 뭐 이렇게 설명인데 한번 읽어보시고요. 자, 읽어보시고 보안전 안전 경고 뭐 이런 다 한글 설명서 돼 있어요. 이렇게 누르시면은 잘 보이죠? 자, 교체 이렇게 돼 있고, 자, 중요한 게 뭐냐, 바인딩입니다. 바인딩. 자, 맞아요. 두 가지 돼 있어요. 하나는 이렇게 선수처럼, 선수 어떤 거냐면은 이 기체가 무겁다고 생각하지만 굉장히 가벼운 그런 기체가 돼 있어요. 그렇지만 그래도 이걸 더 가볍게 하기 위해서는, 자, 여기 보세요. 딱 뜨잖아요. 딱 뜨면은 기체를 더 가볍게 하기 위해서는 여기 배터리가 더 들어있죠. 자, 이렇게 만약 한다 하면은 이 기체보다는 여기 가벼울 거 아니에요. 그쵸? 자, 3분의 1 정도 가볍겠죠? 3분의 1 가벼우면은, 자, 굉장히 또 한 30초나 1분 이상 더 날릴 수 있겠죠. 뭐 2분 이상 날릴 수 있겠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이런 기자재가 됩니다. 저도 하나 있거든요. 이렇게 저는 제 거예요. 제 거. 저는 색깔을 이렇게 변동해놨어요. 이렇게 색깔을 해놨는데 얘는 지금 색깔을 이제 역시 검정색으로, 처음에는 검정인데 자기 취향에 맞게끔 합니다. 어저께 동영상 보였죠? 동영상 날린 거 요거로 날린 거예요. 자, 그러면 일단은 처음 하시는 분이시니까, 예, 이렇게 빼가지고, 자, 이렇게 안전하게 볼게요. 배터리가 있는데 배터리에서 이제 저걸 해야 되겠죠? 연결해야 되겠죠? 자, 배터리를 플러스 마이너스 연결하려면은 여기가 이렇게 딱 돼 있어요. 이렇게 빼가지고 기본적으로 배터리 몇 퍼센트 돼 있는지는 저 켜보면 알아요. 자, 그러면은 여기 불이 깜빡깜빡 거릴 거예요. 깜빡깜빡 거리죠? 근데 가만 놔두면요, 지가 딱 띡 띡 띡 소리가 나요. 이렇게 보세요. 띡 띡 띡 띡 하죠? 이런 식으로 자기가 나 살아있습니다. 빨리 이제 세팅 잡아주세요. 라고 이제 하는 거죠. 다시 집어넣고 딱 합니다. 앞에 카메라와 이제 아래쪽 카메라가 있어요. 자, 그러면은 이제 본격적으로, 자, 이렇게 안드로이드로 해가지고 드론 2.0, 근데 저는 2.4까지 나왔더라고요. 자, 제일 처음 바인딩 내용은 바인딩 내용 시스템이 돼 있어요. 그러면은 여러분들 보시면은 제일 처음에 여러분 딱 보시면 뭐가 들어있죠? 그 환경 설정 있죠? 환경 설정. 우리 환경 설정 어디 갔을까요? 환경 설정 여기 있네요. 환경 설정 들어가셔가지고, 자, 잘 보세요. 쭉 보시면 여기 AR 드론이라고 돼 있을 거예요. AR 드론. AR 드론. 잠깐만 다시. 자, 다시 취소. AR 드론이 어디 갔을까요? 여기는 AR 드론 두 개가 있죠. 두 개가. 근데 지금 이게 아마 요거 같아요. 요거. 제가 기존에 AR 드론 했던 거를 이제 하고 이제 요걸로 한번 해볼게요. 다시. 위에 쪽 거? 검색 중 하고 있네. 검색 중. 검색 중에서 얘가 지금 어떤 걸까요? AR 드론이 두 가지가 있는데, 요건 96번이고 이건 46번이네요. 46번 같은데 46번? 자, 왜냐면은 연결할게요. 왜냐면은 이게 여러 개 지금 AR 드론이 여러 군데 여러 개 있기 때문에, 연결됐다. 저 보세요. 연결됐다 돼 있죠? 연결됐습니다. 여기 보세요. 여기 위에 보세요. 위에.
이거 보세요. 연결되었습니다. 너무 가깝게 했다. 너무 가깝게 됐어요. 연결되었습니다. 연결되었습니다. 그럼 얘랑 연결된 거예요. 얘랑. 자, 얘랑 연결된 거죠. 자, 그러시면은 다시 이제 뒤로 빠져나와서, 자, 이미 AR 드론을 일단은 어플리케이션을 받았기 때문에 얘를 눌러요. 예. 눌러가면은 기본적인 화면에서 또 바뀔 거예요. 자, 여기 보시면은 floating 있죠, 여기 클릭하잖아요. 그러면은 얘가 어떻게 할 거다 로딩을 해요. 한 5초 정도 있다면요, 얘가 멈춥니다. 자, 그러면서 이 화면이 이제 시작되는 거예요. 보세요. 자, 화면 되시죠? 아이고, 제가 보여야 되겠죠? 이렇게. 자, 보이세요? 저 보이세요? 이렇게? 저 보이죠? 저 보이나요? 카메라도 보이고. 보이나요? 자, 보이죠? 아, 잘 보이죠? 자, 그 배터리가 44%밖에 없다고 되어 있네요. 자, 그럼 여기서 보시면은 빨간색 버튼 있어요. 여기 빨간색 버튼을 누르시면은요, 이 세팅을 어떻게 할 거냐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면요, 이때부터는 중요합니다. 잠깐 안쪽으로 들어오셨어요. 안쪽으로 들어오셔서 바닥에 놔두고, 자, 바닥에 놔두고 overbalance라고 있어요. Overbalance를 클릭하잖아요. 클릭을 하면은 한 바퀴 돌아요, 이렇게. 자, 그리고 바람이 불죠? 삐. 자, 돌면서 이렇게 다닙니다. 이렇게. 자, 이 상태에서 저는 이제 over balance만 누른 상태에서 저는 다른 것도 건들지 않았어요. 자, 보시면은 다시 뒤로 가기 한 다음에 여기서 지금 환경 설정 있어요. 환경 설정. 그래서 또 클릭을 할게요. 클릭하면 여러 가지가 나와요. 근데 여러 가지 나오는데 50 너무 높이 올라가면 안 되거든요. 낮출 수도 있고요. 올릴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이게 그 원상복귀를 하려면 요 누르시면 되고요. 잠깐만. 그 다음에 다른 거 건들 필요 없이요. 요거만 하면 돼요. 어디가 냐면은 여기 absolute control. 요걸로 off하고 on하고 있거든요. 자, on으로 누르시면요, 좀 더 편한 주행 가능합니다. 일단 비행을 가능합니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이제 다시 뒤로 가기. 이제 해볼게요. 살짝. 그 다음에 이제 take off 누릅니다. Take off 누를게요. 이륙. 자, 이륙 누르면은 그죠? 떠요, 이렇게. 자, 그죠, 이제. 여기서 회전, 오른쪽. 자, 왼쪽. 어우, 밑에 놔두면 안 되죠. 이 밑에 인식을 하더라고요. 그쵸? 보세요, 여기 보세요, 이제. 자, 오른쪽. 자, 왼쪽. 보이세요? 그쵸, 보이죠? 여기. 자, 그쵸, 여기요. 그래서 앞으로 가기. 자, 뒤로 가기, 이렇게. 그죠, 되죠? 자, 여기다 내릴게요. 자, 내리고, 내리고. 내리면 자동적으로 배가 다 내려가요. 자, 이제 설정했는데 제가 하나 설정 안 한 게 있습니다. 뭐 안 했냐면요. 다시 환경 설정 들어가가지고 조이스틱 방식이 있어요. 조이스틱. 보시면은 어디 갔냐. 아, joypad. Joypad 여기 off를 꺼놨잖아요. 그러니까 안 움직였지. 자, 클릭해놓으면 됐죠. 다시. 그러니까 absolute 방식하고 joypad 쪽 있잖아요. 이걸 on으로 하세요. On으로. 다시 한번 뒤로 가서 다시 한번 해볼게요. 지금 굉장히 좁은 상태에서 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 양해해 주시고, 밖에서 나가면 또 멋있겠죠? 들어갑니다.
앞으로, 오케이. 약간 더 쓰고, 상승, 상승, 상승. 이거 보셔야 돼요. 그래서 앞으로 갑니다. 앞으로 가죠. 자, 또 상승. 난리 났네, 아주 그냥 바람이. 바람 난리 나죠? 자, 회전. 회전. 자, 다시 뒤로. 오케이, 뒤로. 다시 앞으로. 착륙할게요, 착륙. Landing, landing, landing. 오케이, 이제 본격적으로 뒤로 나가서 할 거예요. 지금 배터리 31%군요. 자, 따라 나오세요. 자, 세팅 기본적으로 끝났습니다. 자, 요 충전을 시키면 좋겠는데. 자, 오늘 리얼하게. 우리 알씨라이프는 오직 리얼을 추구합니다. 자, 이거만 찍어주세요. 자, 나오시고요. 자, 지금 개봉하자마자 뜯는 거예요, 여러분들. 전혀 여러분들이 이걸 사서 뭐 위험해요, 힘들어요, 걱정됩니다, 이런 게 없습니다. 아, 좀 밝았으면 좋았을 텐데, 그쵸?